이렇게 올리고.
맛있는 덩치 발 못했습니다. 저머 못 주는죠. 우리 이거 우유야 이거. 이거 우유야. 이것도 우유고. 이것도 우유고 이것도 우유야.
근데 연우는 왜 여- 우유 안 먹어요?
응, 우유는 더침에 이거 우유 줄게요.
응. 응. 네, 우유 주세요.
이거요.
네, 아, 그 우유예요?
이거 이거 우유예.
아, 네네네. 그럼 같이 우유 먹어요?
우유?
네. 어, 잘 먹어. 꼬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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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까.
어, 좀 잘 해보려.
배 안 부른데 이거 김치는 못 먹겠어요, 선생님.
김치 먹을 수 있어요. 나한테 나도 김치 먹었지. 나 김치 먹었어.
연우도 김치 먹을 수 있어요?
나 김치 먹었지.
멍멍이는 김치 못 먹겠대요. 어떻게 해야 돼요?
이렇게 배 뜯어야 좀 맛있대.
응.
뭐 이렇게 뜯으면 먹을 수 있어요.
응. 진짜요? 한번 두드리면서 먹어볼까요?
왜 이렇게 어둡냐?
어?
어두워.
남남남남. 음, 맛있어요.